2월 26일 사순 제1주간 금요일입니다. 입당송. 주님, 저를 고난에서 빼내주소서. 비참한 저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저의 재앙 낱낱이 없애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사순 제1주간 금요일 미사입니다. 성미사로 김성호 필립보, 작은 예수의 은인들, 이덕로 바오로 부제, 이예선 크리스티나, 공병석 알렉시오, 공클라라, 임세현 젬마, 황야고보 성찬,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영육간의 건강과 또 영안나 메일랜드, 냉담 회복할 수, 풀 수 있도록 또 바라고, 연미사로 불쌍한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또 이옥림 안나, 오명규 미카엘, 강범석 미카엘, 강순복 사비나, 이주상 요셉, 김승탁 베드로, 권기정 미카엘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신자들의 파스카 축제를 정성껏 준비하며 엄숙히 시작한 육신의 재계로 영혼의 참된 쇄신을 이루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악인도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를 버리고 돌아서서 나의 모든 규정을 준수하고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그가 저지른 모든 죄악은 더 이상 기억되지 않고 자기가 실천한 정의 때문에 살 것이다. 내가 정말 기뻐하는 것이 악인의 죽음이겠느냐? 주 하느님의 말이다. 악인이 자기가 걸어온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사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나 의인이 자기 정의를 버리고 돌아서서 불의를 저지르고 악인이 저지르는 온갖 역겨운 짓을 따라하면 살 수 있겠느냐? 그가 실천한 모든 정의는 기억되지 않는 채 자기가 저지른 배신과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죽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주님의 길은 공평하지 않다고 말한다. 이스라엘 집안아, 들어보아라. 내 길이 공평하지 않다는 말이냐? 오히려 너희의 길이 공평하지 않는 것 아니냐? 의인이 자기 정의를 버리고 돌아서서 불의를 저지르면 그것 때문에 죽을 것이다. 자기가 저지른 불의 때문에 죽는 것이다. 그러나 악인이라도 자기가 저지른 죄악을 버리고 돌아서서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그는 자기 목숨을 살릴 것이다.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악을 생각하고 그 죄악에서 돌아서면 그는 죽지 않고 반드시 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깊은 구렁 속에서 주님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주님, 제 소리를 들어주소서. 예언하는 제 소리에 당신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당신은 용서하는 분이시니 사람들이 당신을 경외하리이다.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나 주님께 바라네. 내 영혼이 주님께 바라며 그분 말씀에 희망을 두네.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더 기다리네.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주님께는 자애가 있고 풍요로운 구원이 있네. 바로 그분이 이스라엘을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시리라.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갖추어라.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사람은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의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닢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에제키엘서는 인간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습. 예. 인간은 어떻습니까? 의롭기도 하고 의롭지 않기도 하고, 예. 선한 일을 하기도 하고 악한 일을 하기도 하고, 예. 악인이 자기가 저지른 모든 죄를 버리고 돌아서면, 예, 죽지 않고 살고 살 것이다. 예. 그리고 또 의인이 자기 정의를 버리고 돌아서서 불의를 저지르고 이렇게 하면은 또, 예, 죽을 것이다. 자기 죄 때문에. 이게 인간이에요. 그렇죠? 예. 인간의 상황이 그런 거예요. 원래 이게 다. 예. 의로운 자도 방심을 하면은, 죄인이 되고, 죄인도 회심을 하면은 의인이 된다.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도 이래요. 좋은 마음을 있다가 또 다른 마음이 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매일 그러면서 어떤 쪽을 선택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그거는 뭐 인간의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그 좋다 나쁘다고 평가할 일도 아니에요. 그걸 이제 제대로 보고 어디를 선택하느냐, 이런 것이 우리가 의인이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러나 항상 그 유혹을 받고 있어요. 유혹을. 예. 그리고 유혹이라는 거는 끌어당기는 힘이죠. 그쪽에서 끌어당기는 그쪽의 힘이 강하면 그쪽으로 끌려가는 거고, 예. 또 이쪽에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면 이쪽으로도 가게 돼 있어요. 이것도 진리죠. 진리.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는가 따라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리고 끼리끼리 모인다 이런 말도 있죠. 예. 좋은 친구와 모이면 좋은 사람이 되고, 나쁜 친구와 모이면 나쁜 사람이 되고. 태아교육이 뭡니까? 태아교육이. 예. 보고 듣는 것을 교육시키는 거예요. 좋은 것을. 그럼 누구라도 하고 싶죠? 근데 보고 듣는 것이 뭔지를 우리가 제대로 봐야 되죠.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은 오직 하느님이에요. 그분에게서 모든 힘이 오는 거지, 다른 거는 잘못하면은 속임수가 돼요. 속임수. 인간이 그렇게 약해요. 그 유혹은 교묘하게 오는 겁니다. 그 유혹이 우리에게 올 때는 아주 무서운 모습으로 이렇게 오지 않아요. 싫은 모습으로. 아주 달콤한 속삭임으로 유혹이 오죠. 그런 데서 자꾸 한 번 끌려가고 두 번 끌려가면 그런 힘이 강해져요. 예. 그래서 특히 사순 시기, 은혜로운 시기는 이제 하나님 그쪽으로 가는 힘을 강화시켜라. 예. 희생하고 절제하고, 그것이 바로 감정적으로 속지 말고 희생과 절제를 통해서 그쪽 힘을, 하나님 쪽으로 가는 힘을 강화시켜라.
이런 걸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예. 오늘 보면은 복음 보면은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보다 잘 살아야 된다. 그들의 어려움을 능가하지 않으면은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예. 바리사이들, 율사들은, 율법학자들은 이제 이게, 그 외적인 행위에 집중해서 외적인 행위, 좋은 거라는 거예요. 그게 결코 그 자체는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내적인 행위가 뭔가, 그래야만이 두 개가 진실이 되는 건데, 외적인 행위는 그럴싸 괜찮아, 그거 좋아요. 그것도 있어야 돼. 하지만 내적인 행위도 그게 맞아야 돼. 이게 진실이 되는 거죠. 그래야 이게 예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아주시는 거. 하나님은 가짜를 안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속이려고 그래도 하나님이 속일 수가 없어. 그 대표적인 예가 카인과 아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인도 예물을 바쳤는데 가짜야. 마음이 하나님께 가지 않았어요. 형식적이에요. 아벨은 봉헌과 자기 마음이 같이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받아들이시는 거죠. 자, 우리는 그럼 바리사이들처럼 이렇게 되지 말고 어렵게 되라. 실천적으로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제단에 예물을 바칠 때, 예? 미워하는 사람 원수가 생각나거든. 화해하고 나서 바쳐라. 이걸 실천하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게 쉽습니까? 쉽지가 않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쉽지가 않아요. 예. 쉽지 않기 때문에 괴롭고 또 쉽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쉬운 일은 의미가 없어요. 아니, 밥 두 그릇 있는데 한 그릇 먹으면 되는 밥 두 그릇 있는데 한 그릇 남에게 나눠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한 그릇을 가지고 내가 나눠 먹을 때 그것이 축복이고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을 살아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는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기 때문에 괴롭고 쉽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 축복이 되는 거지. 그걸 살아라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가시잖아요. 예. 그리고 계속 말씀하시죠. 예. 우리가 끌리는 힘은 보고 듣는 것에 따라서 끌려가게 되어 있어요. 예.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뭘 보고 뭘 들은 것에 따라서 아이들이 그렇게 형성돼 가는 것 똑같죠. 그럼 이 시기에 우리가 뭘 해야 될까? 14절 기도 열심히 하세요. 십자가를 열심히 바라봐요. 나는 원수를 사랑할 힘은 없지만 보고 듣고 하면은 힘이 생기게 돼 있어요.
예. 그걸 믿지 않으면 불신이에요. 예. 그래서 자꾸 보고 실사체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자기 죄를 갖다 뉘우치고 이렇게 하면서 내 안에 힘이 생겨서 하나님 쪽으로, 예, 가게 되는 거죠. 인간적으로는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분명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렵지만 괴롭고, 예, 어렵기 때문에 의미고 축복이 되는 건데, 예, 예. 그래서 사순 시기는 특별히 은혜로운 시기라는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인자하신 주님, 이 제사를 자비로이 받아들이시어 저희가 주님과 화해하고 영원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가 이기심을 버리고 가난한 형제들과 양식을 나누는 절제의 생활로 자비하신 주님을 본받고 감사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찬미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생명을 걸고 말한다. 나는 죄인의 죽음을 바라지 않는다. 죄인이 돌아서서 살기를 바란다.
기도합시다. 주님, 성체를 받아 모신 저희가 새롭게 되어 옛 죄를 깨끗이 씻고 구원의 신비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